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을 보시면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 난 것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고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 난 것 같이 우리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닙니다. 무슨 일이든지 하나님의 자녀들은 바로 우리 스스로가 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그분께서 그의 일을 행하시고 그분은 우리를 통해서 그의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나타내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의 모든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말씀하셨는지 이제 저와 여러분은 이해해야 합니다. 거짓자의 관점에서 보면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무슨 소리입니까? 예수님을 떠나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 많은데요. 그리고 무엇을 원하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와우! 그러면 내 욕심이고 탐욕이고 방탕한 일이든 뭐든지 구하면 다 이루어진단 말이야? 여러분, 왜 이럴까요? 주체 파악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가 누구인지를 모르기 때문이죠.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집 나간 둘째 아들이, 가출했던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을 때에 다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고 새 옷, 새 가락지, 새 신발을 신었습니다. 아버지의 모든 것이 자신의 것이 되었고 아버지의 형상을 회복한 것입니다. 그런데 큰아들은 그걸 몰랐죠. 얘야, 내 것은 다 너의 것이로되. 그것을 몰랐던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말씀을 듣고 우리가 개념적으로는 아, 맞아, 이게 진리구나, 깊은 마음의 울림이 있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막상 신앙은 삶입니다. 삶을 통해서 이 진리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풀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어려운 것이죠. 성령 안에서 깨닫고 이해하는 것도 소중한 일이지만 뭐 아예 못 깨닫는 사람도 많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하면 뭐라는 거니? 아주머니 병원 갈 시간 되었어요. 이렇게 댓글 다는 사람도 있어요.
뭔 소리야 하며 이해를 못합니다. 깨닫는 것만도 대단한 은혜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깨달았다 할지라도 신앙은 그게 끝이 아니라, 신앙은 열매를 맺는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어렵죠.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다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느냐? 그렇지 못합니다. 문제는 왜 그러느냐? 우리가 매 순간 주님과 전인격적인 통일체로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것이 머리가 아니라 우리의 영, 혼, 몸 전부로 체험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하고, 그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의식으로 하나님과 내 자신과 세상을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매일매일 해 나가야 되는 믿음의 선한 싸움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그날까지 계속 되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할 수 있고 쓰러질 수도 있지만 우리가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는 것이 믿어지는 이유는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싸움을 해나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 싸움을 끝까지 해나가는 것을 혼의 구원을 이룸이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끝까지 싸우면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상급이 많아지겠죠. 그러나 많이 하기에 앞서서 끝까지 믿음의 이 선한 싸움을 싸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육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 말은 죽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로잡는 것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기는 하죠. 또 경우에 따라서 덜 믿는 사람도 있지만 열심히 믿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리스도께서 내 영, 혼, 몸을 사로잡는 것에 대해서는 잘 알지도 못하고 설령 안다고 할지라도 정말 그렇게 살기는 싫어하는 것이 대부분의 인간 안에 있는 마음의 한켠인 것입니다.
우스갯소리로 주님 사랑합니다. 그렇지만 저에게 너무 가까이 오시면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적당한 거리를 두고 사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사사건건 간섭하시면 숨이 막혀서 죽을 것 같아요. 우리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사랑은 하지만 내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이 있는데 하며 어떤 하는 일에 있어서도 여전히 내 방식대로, 세상의 방식대로, 과거에 해오던 방식대로 그렇게 살고 즐기고 싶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은 나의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바이바이.